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. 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. 각오는 되었나요? 더 이상 가라앉을 수는 없어요. 혼자였다면 이루지 못했겠죠. 바다의 힘을!
피피도 화났대.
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!
최강의 해골이다!
피피도 화났대.
물러설 수 없어요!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! 당신들 덕분이에요.
깊이도 하나대.
바다의 힘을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
최강의 해골이다!
깊이도 하나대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운명을 만들어냈군요.
깊이도 하나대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깊이도 하나대.
바다의 힘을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깊이도 하나대.
바다의 힘을. 해냈어요.
피피도 화났대.
바다의 힘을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 해골이다!
피피도 화났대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 해골이다!
피피도 화났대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